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잠언 19장 11절. 오늘도 나의 아침을 주관하시는 은혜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가 머무는 모든 자리에 하나님이 동행하여 주소서. 내가 자격이 있든 없든 상관없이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나의 죄악이 아버지를 가리는 일이 없게 하소서. 때로 나의 의가 아버지를 밀어내는 일이 없게 하소서. 오늘도 나의 아버지를 닮아 노하기를 더디하게 하소서. 나의 분노는 항상 정당하다는 사탄의 속임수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거룩한 분노를 가장하여 화를 낸 적이 있다면 용서하옵소서. 사람을 판단하고 나에게 해를 끼친 자를 향해 분노하지 말게 하소서. 허물을 용서함이 가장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일임을 기억합니다. 오늘도 내가 받은 만큼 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인내하시고 참아주신 만큼 사람들을 향해 그리하겠습니다. 주님이 나의 허물을 사하기 위해 목숨을 버리셨듯 그리하기 원합니다. 불가능한 일이나 그래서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나에게 복 주시는 아버지의 은혜에 용서하는 은혜를 더하여 주소서. 오늘 성령의 충만함이 필요합니다. 성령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나의 마음을 채우시고 생수의 강이 내 안에서 넘치게 하소서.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